생활성서 듣는 소금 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2월 1일 연중 제4주간 수요일 마르코 복음 6장 1절에서 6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고향으로 가셨는데 제자들도 그분을 따라갔다. 안식일이 되자 예수님께서는 회당에서 가르치기 시작하셨다. 많은 이가 듣고는 놀라서 이렇게 말하였다. 저 사람이 어디서 저 모든 것을 얻었을까? 저런 지혜를 어디서 받았을까? 그의 손에서 저런 기적들이 일어나다니. 저 사람은 목수로서 마리아의 아들이며 야고보, 요세, 유다, 시몬과 형제간이 아닌가. 그의 누이들도 우리와 함께 여기에 살고 있지 않은가. 그러면서 그들은 그분을 못마땅하게 여겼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예언자는 어디에서나 존경받지만 고향과 친척과 집안에서만은 존경받지 못한다. 그리하여 예수님께서는 그곳에서 몇몇 병자에게 손을 얹어서 병을 고쳐주시는 것 밖에는 아무런 기적도 일으키실 수 없었다. 그리고 그들이 믿지 않는 것에 놀라셨다. 예수님께서는 여러 마을을 두루 돌아다니며 가르치셨다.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은 그를 예언자로 믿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자신들과 같은 동네에서 어릴 적부터 알고 지내던 예수님이 저렇게 특별한 지혜와 능력을 가진 예언자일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잘 안다고 여기며 자신들이 아는 정보와 지식의 틀에 그를 끼워 맞춥니다. 아마도 예수님이 아닌 미지에서 온 다른 예언자가 신비한 모습으로 등장했으면 그를 믿었을지도 모릅니다. 그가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것만큼의 말과 행동을 보여주지 않았더라도 말입니다. 때로는 이미 우리가 잘 알고 있다는 오만한 생각이 우리의 눈과 마음을 닫아버리게 합니다. 결국 그렇게 만들어진 편견이라는 틀 안에 다른 존재들을 가두어 버립니다. 안타깝게도 우리는 이러한 오류를 우리 삶에서 가장 가까이에 있는 존재들에게 자주 범하며 살아갑니다. 이미 내가 다 알고 있다고 여기며 그들의 진가를 제대로 알아보지 못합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기쁨과 행복은 우리와 가장 가까운 존재들 안에서 피어납니다. 하느님의 은총은 먼 곳이 아니라 가까운 곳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우리 주변의 존재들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며 그 안에서 이미 우리 곁에 와 계시는 하느님을 알아차릴 수 있는 맑은 눈과 마음을 소망해 봅니다. 우리의 작은 일상과 거기서 마주치는 사람들 안에서 하느님을 발견합니다.
글라렛 선교 수도회 이승복 라파엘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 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